남준아, 뭐 봐라, 눈치껏 민트로 자라자.
아, 민트 초코는 싫지만 아무튼.
와, 민트로 자라 머리카락이?
그러니까 그러면 좀 불행할 것 같은데.
어, 근데 이런 머리 색깔 진짜 신기하긴 해.
자, 네, 탈색 다섯 번, 네, 염색 세 번.
와, 뭐, 머리가 너무 아파 탈색하면.
염색
내가 저 색깔 해봤잖아.
아, 아파 아파
내가 뒤에 해봤잖아. 저거 진짜 아파.
아니, 탈색을 진짜 못하더라.
아니, 저것도 이 탈색할 때까지 괜찮다? 근데 염색약 딱 바르면
입힐 때 아프죠.
그때 아파.
어, 두피 막 어.
그때 그때 아파.
네.
나 그 그거 깼잖아요. 그 조명 하나 깨가지고.
어, 맞아요.
아 맞아, 그 디스코, 거기 안, 안에서.
디스코.
음.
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.
그렇지. 늘 저만 깨는 건 아니, 얘도 깨요. 네.
깼네.
그 웃긴 게 그 정국이 앉기 전에 어 거기 아, 그 위험해 앉으시면 안 돼요 그랬더니 아 버석 이러 이렇게 해줘가지고.
또 그 뭐 프리 자꾸 할 때마다 무슨 그 프리스타일 시켜가지고.
아 맞아 맞아 맞아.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웠어.
아, 너무 너무
사실 정국이가 제일 어려워했어.
아, 아니에요. 알엠 형이 제일 싫어했어요.
아니 너무
아니 진짜 아니
너, 너무 진심을 싫어. 아, 나 이 시간이 너무 싫다고.
어, 너무 괴로워. 여러분 아까부터 한 소절 불러달라고 하는데 혹시 한 소절 부르고 싶은 사람 있어요?
아 우리 다 같이 한꺼번에 하나 둘 셋 하면 자기 파트.
오케이. 오케이 갑니다. 하나 둘 셋.
진영, 진영 문워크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되냐는데.
어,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와 진영 잘하던데 근데.
일어나세요.
어렵게 있습니까? 그냥.
어, 어릴 어릴 때 어, 어릴 때 좀
오.
이걸 이렇게 해서 보여줄까?
봤는데. 아, 아, 아,
손대지 마요.
자,
난 앞으로 난 앞으로 못
어, 어릴 때 문워크 강좌 좀 봤는데. 아.
한번 읽어주세요.
제가요?
Marry Me Please가 참 많네요.
Marry me. Marry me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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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까지 놀랄 거야?
아니 가사도 틀리니까 그렇게 놀랄만 하지.
어,
좀 하네요.
어,
아니, 너무 놀라니까.
이게 바로 통한다는 거구나.
윤기 오빠 이 해달래요. 이.
참 힘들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어 이제는 어 사실
네, 왜, 왜, 왜? 미안합니다.
아니 계속 하세요. 저는 따로 얘기하겠습니다.
아, 네.
이 다른 세상 여기.
장난쳐가지고.
아, 네.
뭐야?
어 이제는 더 이상 이제
너무 커지더라.
다시 붐 하면서 끝내볼까요?
하나 둘 셋.
어, 너무 춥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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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어, 너무 추워. 바람이 분다.